안녕하세요, 나이스뱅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더블 역세권의 초품아 그리고 입지대장은 이런 것이라고 해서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드리고 담보대출 한도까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역세권 초품아 입지대장 아파트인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준공이 되었고요. 삼천팔백오십삼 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서른두 개 동이 형성되어 있고 최고 삼십오 층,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 대 정도 주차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는 재개발 부지에 이천이십일 년에 지어진 아파트로 원래는 지금보다 이 구역이 훨씬 더 컸었는데 이전에 금융위기를 맞아서 사업구역이 조금 축소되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엄청난 대규모 구역이기에 재개발 사업성이 높게 평가된 곳으로 꼽혔습니다. 자, 이 단지 시설을 한번 보면, 어, 일 층에 공용 현관은 세련되게 깔끔하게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관의 층고가 높아서 쾌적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지하 주차장 출입구의 경사가 완만하고 폭이 넓기 때문에 차량 운행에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파크 단지 시설을 한번 보시면 커뮤니티 시설은 타 아파트들처럼 잘 마련되어 있고요. 수영장, 단지 내에 물놀이터 이렇게 있고요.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들도 다양한 컨셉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금정산이 인접한 숲세권이기도 해서 단지 곳곳에 마련된 휴식 공간, 아주 공기도 좋고 아파트 뒤쪽으로 가면 산 등산로도 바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등산하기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조경을 한번 보시면 단지 내에 인도가 상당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인도가 넓기 때문에 여기 차도 안 다니고 해서 산책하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산책하러 따로 안 나가시고 단지 내에서 산책하셔도 상당히 산책하기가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요 미니 분수대, 연못과 다양한 조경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휴식할 때도 멍 때리기도 좋고 커피 한잔 하시면서 멍 때리면서 사색하는 것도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우측에 보시면 여기 십 층에서 내려다보는 조경인데요. 이렇게 집안에서도 이 안에 조경들을 한눈에 담을 수 있고 상당히 깔끔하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단지 내 안에서, 집 안에서 보기에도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교통편을 한번 보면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는 역세권 아파트라서 역 주변으로 가기만 해도 번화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입구를 기준으로 해서 미남역 지하철 입구까지 도보 삼 분이면 충분하고요. 그리고 어, 먼 거리의 백팔 동에서 소요시간을 조사해도 십 분 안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 호선과 삼 호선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미남역이라서 좀 편리하고요. 동래역도 도보로 십칠 분 정도 어, 거리여서 일 호선을 바로 이용할 거라면 조금 걸으셔서 명륜역으로 가셔도 되고요. 이렇게 동래역으로 가셔도 돼서 일 호선을 바로 이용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파크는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 상권을 보면 편하게 이용이 가능한 아파트 상가에, 요 상가 내에 프랜차이즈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뭐 베이커리, 카페, 음식점 등이 뭐 다양하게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멀리 나가지 않아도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불편함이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백화점 주변으로 이렇게 자리 잡혀 있는 규모가 상권 거리도 도보로 충분히 이용이 가능한 거리입니다. 그래서 롯데백화점도 도보로 한 십오 분, 차로 뭐 간다면 삼 분에서 오 분 이내로 가서 충분히 백화점 이용도 가능하고, 여기에 또 마트도 같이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조금 한 차로 육 분 정도 조금 내려가시면 메가마트, 홈플러스하고 이렇게 같이 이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메가마트 이쪽에 보면은 상당히 상권이 잘 형성이 되어 있죠. 요 부근으로는 동래역 쪽으로 해서 이쪽 부근으로는 상당히 밤에 아주 번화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학군을 한번 보면 단지 내에 어린이집이 두 군데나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가까운 곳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은샘초등학교 이렇게 단지 내에 품어서 초품아라고 어린 자녀들이 등하굣길에 아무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파트 중앙 기준으로 다른 학군까지 이동 시간을 조사해보면 어, 온천초등학교까지는 도보로 육 분, 그리고 도보 십이 분 정도 거리에 내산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유락여중 그리고 동래 원예고 부산전자공업고등학교가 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군으로도 상당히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들이 학교 다니는데도 크게 불편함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에 어, 여기 지금 현재 케이비 시세는 아직 형성이 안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입주한 지가 크게 안 됐기 때문에 뭐 현재로서는 매매가로 기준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매가를 한번 보면 여기 보시면 평균 구월 기준으로 해서 한 십이억 이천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서른네 평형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평면도를 보시면 기준이 될 것 같고요. 기준으로 보시고 어, 한번 보면은 생애 최초 같은 경우 최고 육억이고, 그리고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팔억 오천사백 정도 기준으로 형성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업자금 목적으로 대출을 받는다면 이 사업자금 목적은 뭐 다주택자들도 가능하고 디에스알도 상관이 없죠. 그래서 디에스알도 적용이 안 된다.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사업자를 지금 현재 여기 거주하고 계시면서 사업자이신 분들이 어 갑자기 사업자금으로 목돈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사업자금 목적으로 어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구십 퍼센트까지는 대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직 지금 엘티브이가 좀 더 다운이 됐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 정도 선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피투피 대출도 뭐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정도 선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출에 대해서 여기 시세와 대출이 좀 궁금하시다고 하면, 어, 저희 나이스뱅크로, 어, 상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어, 거기에 맞게끔 어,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금이 부족한 상황에서 여러 대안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목돈이 필요해서 뭐 추가 대출을 받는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잘 계획을 하셔가지고 대안을 찾으시고, 특히 또 요즘 이렇게 어, 연말이나 어, 연말이 다가올 시기나 그리고 지금같이 어, 대출이 좀 어, 많이 제재가 심한 경우에는 대출 서류를 썼다고 해도 이게 기표 기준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본심사에서 부결이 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계획이 틀어지게 되면은 어떻게 하실 건지, 그리고 당황하게 되기 때문에 계획을 좀 더 일 안, 이 안, 삼 안까지 해서 상세히 잡아두시고 미리미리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이게 조금 눈 뜨면 또 금리가 바로바로 또 올라가고 뭐 어제와 다르게 또 금리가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도 잘 감안하셔가지고 대출에 대해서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개개인 혼자서 알아보기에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문가들하고 이렇게 같이 잘 상의하셔가지고 계획을 잡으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저희 나이스뱅크 쪽으로도 무료 상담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상황이 어떻게 된다는 것에 대해서 저희 쪽으로 상담 문의를 나이스뱅크 쪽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뱅크였습니다.